오늘 뭐하러 왔는지 아시는 분?
뮤지컬 보러 왔어요.
뭐야? 네, 오늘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취미 찾기 위해서 첫 번째로 뮤지컬 보러 왔고 5시에 시작이거든요. 아직 시간 좀 남아서 먹을 것도 좀 먹고 구경도 좀 하고 네, 한번 바로 가볼게요.
와.
대박. 갑시다.
카라.
아, 입에 묻는데 이거.
나 진짜 못 먹겠어, 매워서.
배 많이 먹었어요? <laughs> 오자마자 닭꼬치집에 줄 서 있을 줄은 몰랐지 내가.
누가 중간만 차시켜서.
내 옆에 있기 창피하다. 아우 씨. 들고 있어.
제발.
네, 저희 원래 오늘 <laughs> 뮤지컬을 보러 왔었는데 일단 지금 사고가 좀 나서 뮤지컬은 좀 못 볼 것 같고 대신 제가 준비한 이제 다른 게 있는데 타구랑 타로 볼 수 있는 곳에 저희 다음 시즌 성적도 한번 물어보고 여러분 궁금한 것도 물어보면 되니까요.
아쉬워요. 그거.
자, 갑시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어떤 분부터 시작할까요?
저 할게요. 뭐 하지?
네. 고민이 이 일을 계속 할지 아니면 언제 성공할지 뭐 그런 거예요?
언제 성공할지 가자.
네. 언제 성공할지.
언제 성공할지.
이 일을 계속 할 것 같아요.
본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남자지만 섬세해요. 자기 감이라든가 촉 그런 거 있잖아요. 촉 좋다. 그리고 나라는 사람 자체가 장인이에요. 장인사주요. 지금 이 길에 잘 들어왔다고 볼 수 있어요. 걔는 10년마다 바뀌는 운이 있거든요. 그걸 대운이라고 하는데 본인은 작년에 바뀌었어요. 올해는 조금 힘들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올해 뭐 잘 안 됐죠?
개망했어.
그치? <laughs> 어떻게? 근데 괜찮아요. 왜냐하면은 내년에 좋아져요. 승승장구할 수 있는 거는 25년부터 들어와요. 그러니까 그래서 내년부터는 근데 내가
내년 1등만 하자. 2등만 하자.
다음 동종 가자.
내년 상반기를 볼게요.
자,
시뻘고.
나 너무 무서워.
망했네. 무서워.
뭔가 되게 괜찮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? 고민하던 거에서 끝나요. 고민이 끝나. 이 일을 계속 할 거잖아요. 엉덩이에 본드 칠해놔야 돼. 대형.
억물을.
내 실력이 있거든. 실력이 늘어나거든.
주왕.
아주 확 내 실력이 늘어요. 내가 원한 만큼까지는.
똑같이 보려고요.
그러면은 저희 이 둘이 일적으로 엄청 가까워야 되거든요.
똑같이?
둘이 일적으로 어떨지.
아, 태현이하고 저요? 맞는지.
둘이 말하자면 궁합을 보는 거거든요.
네.
서로 속마음에 대해서 <laughs> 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 거예요.
좀 무서운데? <laughs>
이 친구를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.
뭐야 이거?
태저.
대박이네.
어떻게 생각해?
나온 대로 얘기할 거야.
좀 본다?
자, 먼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너무너무 사랑스러워.
네.
<laughs> 마음이 그냥 막 너무 애정, 너무 애착하는 마음을 애써 잠재우는데
그 정도까지야?
아, 곤란하네.
미안.
막 자기 표현을 잘해줘요?
잘해주죠.
잘해줘요?
네.
그거 한 10분의 1만 잘해주는 거야. 왜냐하면 어떡하니? 누가 이렇게 보면 사귀는 줄 알 거야. <laughs> 이 사람은 그냥 있는 대로 표현을 하는 스타일이고 이 사람은 막 올라오면 올라오지 마 하고 누르는 스타일이야.
맞아.
근데 성향이 둘이 약간 비슷한데 다르다.
맞는 것 같아.
그건 맞는 것 같아.
대표로 뽑아볼까요? 우리 앞으로의 흐름.
잘 뽑아줘. 우리 미래가 달렸다. 아니, 뭔가 칙칙해.
아니 이 카드 왜 나온 거야? 이렇게 마음으로 좋아하면서 둘은 앞으로 공적인 관계.
이야.
결과를 위한, 결과를 위한, 결과의.
맞긴 하지. 좋은데요?
그래서 둘이 같이 한다면 공적인 케미가 되게 잘 맞아요. 한 방에 둘이 뭐가 잘 된다라기보다는 하나 하나씩 저축하는 그런 케미예요. 두 사람은 생각보다 오래 갈 수 있어요.
25년도?
이 친구가 둘이 같이 뭔가가 부딪힐 수도 있잖아요.
25년도 웃음?
그럴 땐 어디 가서 그냥 술 한잔해.
네.
<laughs> 해볼게요.
네오님, 미드 정글도 보면 안 돼요?
인정. 미드 정글 봐야 돼요. 저희보다 미드 정글 중요해요. 봐야 돼요.
네, 봐야지.
봐야지.
원하면 아니고 너는 봐야지.
그러면 나는 감독님이랑 볼까?
없는 사람이다.
가볼까?
파트너.
나 긴장돼 너무. <laughs> 어떡해.
근데 둘 다 성격이 세구나. 자기의 색깔이 분명하다는 걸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좋아해. 좋아하는데 아, 개성이 강하고 나도 강한데 잘 맞을까? 약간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조금 마음을 편하게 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완벽주의가 있어. 생각했던 대로 안 됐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이 팀에는 되게 아까 저분들도 그런데 다들 내가 튀고 싶다는 잘 안 보여요. 근데 다 각각을 보면 각각 튀는 스타일들이야. 나만 튀겠다라는 건 별로 보이지가 않아서.
둘이 굉장히 노력을 하겠구나. 맞는다라기보다 잘 맞춰 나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들이 보이는데 주의점으로 하나를 보면 너무 급해. 이쪽은 급하고 이쪽은 완벽이고 <laughs> 이 팀이 잘 되기 위해서는 약간 다 내려놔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조금 내려놔. 지나간 거에 대한 뭐 승률에 대한 거든 뭐든 간에 서로 지나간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.
알았어.
아까 저쪽 팀은 만약에 헷갈릴 때 이렇게 따라가면 되거든요. 근데 두 분은 누가 누구를 따라가면 안 돼요. 같이 대화를 해야 돼요.
음. 아, 오케이. 그건 맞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재밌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재밌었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강아지 대학로 반려견 카페. 강아지 냄새. 나 근데 좀 무서워해. 먼저 가줄래?
만지라고.
나 한 놈 얻었어.
오야야야.
너 너무 부담스러워.
역시 개.
<laughs> 불독 있노마?
아니, 불독, 불독. 안녕.
야, 얘 올라온다.
아, 나 불독이랑 친해지고 싶은데.
문안만 원래 강아지 작은 애 안딜이 꽤 많네.
역시 내가 불독을 잘 길러.
불독. 오, 오, 어떻게 어떻게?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야, 자리 줘, 자리. 야, 자리.
오, 오, 야 미안해 미안해. 어떻게 어떻게?
됐다 됐다. 오, 왔다. 드디어 왔다.
어떻게 만져줘야 돼?
냄새나 맞죠? 야, 발걸이 뭐야?
뭐야, 스스로 들어왔어요?
네. 아니, 힘 빼도 돼?
다리 아래를 좋아하네.
마지막으로 밥만 먹으면 되는데 일단 메뉴부터 고르고 원하는 거 고르세요.
나는 오일보다 크림 파스타 좋아해.
안디를 또 먹어보고 싶어.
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.
부채 먹자.
아니 나 알았어 알았어.
젤라또도 하나 필요해.
그만 먹어, 돼지야.
치즈볼. 치즈볼 하나랑.
네. 사주 뭔 거 어땠어? 타로 누가 제일 좋대? 운세.
2025년에 태윤.
3개월 안에 영재.
3개월 안에.
제가 봤을 땐 우리 이제 밑에가 잘해지지 않을까. 근데 영재랑 태영이랑 궁합 보는데 결말이 안 난 거 보니까 일단 쟤네 망했고 우리 미드
그러니까 뭔가 애매해.
오늘 했던 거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?
바로요.
타로.
타로? 그러면은 한 명씩 여기서부터 돌아가면서 오늘 좀 어땠는지 한마디씩 해주세요.
너무 재밌었고요. 다음에도 이런 게 만들어주시면 재밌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딱딱해.
재미없던.
아, 노잼.
너무 재밌었고 좋았습니다.
저 이제 살면서 타로를 처음 봐봤는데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. 뭔가 맞는 말도 있는 것 같고.
먹기 전에 각오 한마디 해서 얼마나 먹겠다.
일단 배가 안 고파요.
배가 안 고프다고요? 오늘 뭐 안 먹었잖아.
와플 닭꼬치 밥 먹어. 저의 이제 포만감 70%이기 때문에 <laughs> 두 입으로 끝나지 않을까.
아, 형 이건데. 아, 이것도 줘봐. 이거 이 고기 피자 위에 있는 고기 같아. 가서 혹시 나랑 롤체 랭크 한 판만 할 사람? 롤체 랭크 한 판?
아, 내가 또 병 느끼게 해줘야 돼?
한 판? 가서 뭐 할 거야? 아, 뭐 대답 안 해도 돼. 발로란트. 의미 없는 소리.
야, 850점.
엘서드.
그냥 850점이라니까.
세 자리를 어디 밀어?
다들 잘 먹었죠?
네, 맛있게 먹었습니다.
그러면은 불독 선수가 마지막 엔딩 멘트 해주시면.
오늘 굉장히 재밌었고 다음에 등산로 입구에서 봅시다. 안녕.
바이바이.
불독 다운. 너희가 고통스러우니까 너무 행복하다.
피디님이 불행했으면 좋겠어요.